와. 이, 로이야, 여기서 봐봐. 아빠는 이거 찍으려고 하는 거야.
여기 봐도 돼, 로이.
로이 들어가서 봐도 돼.
어, 저기 들어가서 봐도 돼.
어.
엄마 무거워서. 여기 앉아서 봐도 돼.
봐요. 로이도 이거 한번 해, 가서.
여기 앉아서 봐.
<clears throat> 로이도 해봐, 재밌어. 로이도 해, 언니 하는 거 보고 해봐, 재밌어. 종 치고 내려오는 거래. 아, 저리 올라가가지고. 아, 저리 올라가서 종 치고 내려오는 거래. 엄청 재밌겠다. 여 밑에서부터. 어, 저기서부터. 오. 오, 저렇게. 로이도 할 수 있겠지? 우와. 어, 언니 봐봐. 올라간다. 오, 저 위에 올라갈 수 있을까, 과연? 오, 저 높은데. 오, 올라갈 수 있을까? 오, 오, 엄청 높은데요. 오, 종, 종 치는 거야, 이렇게. 와, 성공! 와, 성공!